안녕하십니까. 대림대학교 경영학부 경영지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주태욱 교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적으로 저희 대림대학교 경영학부에 있어서의 전문학사과정, 즉 1학년, 2학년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전문학사를 졸업하고 나서 좀 더 어떤 실무적인 능력과 더불어 학문적인 어떤 성취를 가지기 위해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전공심화라고 하는 과정입니다. 즉 1, 2학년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지만 야간에 3학년, 4학년 과목을 들음으로써 여러분이 나중에 학사 학위를 받으실 수 있게 되는데요. 그 학사 학위를 받으실 수 있는 저희 대림대학교 경영학과 과정에서 배우게 되는 과목에 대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과목명은 온라인비즈니스 활용이라고 하는 겁니다. 최근에 코로나라든가 여러 가지 어떤 사회적인 이슈로 인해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이 매우 중요한 어떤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기업에 있어서의 비즈니스 활동에 있어서도 많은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데 이 과목에서는 실제로 기업들이 온라인을 통한, 즉 요새 말하는 언택트에 맞는 어떠한 비즈니스를 활용하고 있고, 특히나 여러 가지 기술적 발전에 따라 디지털 기술과 활용된 비즈니스들이 어떤 것들이 주로 활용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이번 과목을 통해서 배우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어떤 전공심화 과정 3학년, 4학년에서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과목으로서 다소 조금 이론적인 부분이 포함될 수 있을 수 있지만 저희 대림대학교 경영학과에서는 기본적으로 최대한 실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교과목의 내용 구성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대림대학교 경영학부와 그리고 학사학위인 대림대학교 경영학과에 많은 관심과 그리고 많은 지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